와, 참 제가 여기로 왔어요. 아, 제가 여행을 수년간 다니면서 가고 싶었던 곳인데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바람이 심하게 불죠. 엄청나. 아, 보실래요? 자, 리멤버 진도 세방낙조 전망대에 와 있습니다. 자, 진도 바다 위 펼쳐진 지상낙원 진도낙원 해안도로가 있는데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야. 자, 바람 따라가듯 길 없어도 바다를 향해 가슴을 열고 나에게 가리라. 일곱 빛깔 영롱한 별빛 아래 바다와 하늘의 몸을 섞으며 슬픔을 묻는 곳 그 섬에 가리라. 넘어지고 또 일어서고 돌아온 길을 돌아보며 먼 하늘 한 자락 눈에 묻고 누군가를 하염없이 기다리고 서 있는 남쪽 그 섬 나는 가리. 이야, 여기가 기가 막힌데요. 바로 그 유명하다는 세방낙조 세방마을인데, 와, 아니 구름 속에 가리던 해가 나왔어. 와, 신백수가 이거 안 오셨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여기에 지금 이거 뭔지 아시죠? 솟대 이렇게 나와서, 야, 여기 또 어마어마하다. 진짜 이렇게 view가 있다. 진도 안 오시면 손해예요. 진짜 꼭 한번 와보세요. 야, 진도 안 오면 안 돼. 왜 와야 되는지요? 우리나라 제주도 그리고 거제도 그 다음으로 큰 섬이 바로 이곳 진도예요. 섬강이 좀 다녀왔죠. 저 섬 좀 봐. 섬에서 연결된 섬들. 와, 저기는 뭔 섬이죠, 뭐야? 큰 산 위에 바위가 하나 딱 걸려 있어. 이거 한번 봐. 이거 봐, 이거. 산 위에 바위가 하나 있어. 어마어마한 바위야. 오, 지금 바람이 불어서 흔들려서 이런 거거든요. 제가. 와, 해안도로 저거 좀 봐라. 오, 이것도 해놨어. 바다 근처까지 바람이 심하게 불어 지금. 오, 춥다. 여기 이래. 여기 세방낙조예요 지금. 2025년 12월 21일 일요일 바로 12시 반쯤입니다. 아이고. 와, 카메라 흔들려. 자, 여기가 바로 진도의 세방낙조입니다. 여기 낙조가 기가 막히거든요. 낙조가. 이 구름이 많아서 그런데 12월 21일 일요일입니다. 와, 엄청나요. 저기 다 봤죠? 제가 다 보여드립니다. 진도에 안 오시면 손해요. 신백수랑 함께 오면 여행은 즐거워요. 저는 지금 2박 3일째 그 진도 관광협회 박남규 국장님의 초대로 왔는데 저희 여행 전문가들, 여행 작가들, 문화기획자들이 함께 와 있습니다. 예. 와, 좋다. 너무 좋아. 이거 다 섬이야. 진도 앞에서. 여기서 이제 배를 타고 제주도도 갈 수가 있습니다. 너무 추워. 야, 너무 좋아요. 여기가 이제 낙조가 최고라는 대한민국 낙조 최고. 신백수가 영상 마칩니다.